2022년 시행 100주년을 맞이하는 한국경마. 2020년 올해는 돌콩, 블루치퍼보다 더 빠르고 강한 말들이 더욱 흥미진진해진 대상경주 시리즈로 경마팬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먼저 코리아컵, 대통령배, 그랑프리 등 최강마 선발 6개 대상 경주를 코리아 프리미어 경주로 지정해 국제무대에서도 통하는 최우수 경주마 선발 시리즈로 경마팬 여러분과 함께 만들어가겠습니다. 3세 암말 3관 경주인 트리플 티아라 시리즈는 제1관문인 루나 스테이크스가 더해져 통합 3관 경주인 트리플 크라운과 함께 2020년 상반기 더욱 재미있는 3세마들의 승부를 선사합니다. 그리고 올해는 경마일을 이틀 더 늘려 98일 동안 더 꽉 찬 경마 일정으로 경마팬 여러분께 인사드리겠습니다. 2020년 새해에도 한국마사회는 경마팬, 경마 관계자와 함께 아름다운 질주를 이어가겠습니다.